시합 루틴 이런 건 있으세요?
저는 시합 시작하기 전에 음료수 한 모금 먹는 게, 네.
음료수요?
코트 들어가서 라켓 가방을 심판이랑 항상 가까운 쪽에 놓고.
선발이 안 되고 이래서 속상할 때 어떻게 극복합니까?
열심히 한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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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한다.
열심히 한다? 그냥 열심히 한다? 엔지. 엔지.
통편집 각.
<laughs> 본인 소개 한 번씩만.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요넥스 배드민턴단 김재현 선수입니다.
저도 요넥스 배드민턴단 복식 선수 진용 선수입니다.
근황 대충 말씀해 주시면.
어, 일단 어, 시합 없을 때는 선수촌에서 훈련하면서 항상 지내고 있고 거기서 시합 준비랑 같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국제대회랑 국내대회 번갈아 가면서 계속 참여를 하고 있고 또 선촌 생활도 하면서 <laughs> 계속 지내고 있습니다.
특기 하나씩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특기요?
네.
배드민턴 특기요?
네.
저는 후위 플레이어라 스매싱이 자신 있습니다.
저는 그래도 네트 플레이가 자신 있어서 좀 전위 플레이인 것 같습니다.
아, 파트너세요, 두 분?
네.
어, 어느
진용 선수 같은 경우에는 왼손잡이이시잖아요.
네.
왼손잡이 동호인분들 계실 건데 그분들이 좀 이렇게 꿀팁을 하나 준다면,
왼손잡이가 흔치 않기 때문에 보통은 오른손 파트너랑 많이 하기 때문에 서로 양쪽 커버를 잘 할 수 있는 게 일단 왼손잡이로서의 장점인 것 같고, 또 꿀팁이라고 하자면 좀 왼손잡이가 볼 치는 게 좀 까다로워 하는 분들이 좀 많아서 그런 게 좀 장점인 것 같습니다.
시합 루틴 이런 건 있으세요?
시합 루틴.
네. 시합 전에.
시합 전에 어, 루틴은 딱히 없는 것 같고 저는 시합 시작하기 전에 음료수 한 모금 먹는 게, 네, 그냥 한 모금 먹고 시작하는 거 빼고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음료수요? 어.
저도 이제 딱히 만들려고는 하지 않는데 이제 뭐 코트 들어가서 라켓 가방을 심판이랑 항상 가까운 쪽에 놓고 또 경기 딱 시작하기 전에 신발끈을 다시 묶는 정도의 루틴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선배님들은 아침밥을 안 먹는다든지 화장실을 꼭 간다든지 이런 게 있다 하던데 그런 건 없으셨어요?
아, 네, 저는 시합 있을 때는 아침 항상 원래 아침 잘 챙겨 먹어가지고 그건 항상 똑같은 것 같고 다른 루틴 같은 거는 저는 없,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저도 크게 이걸 신경 쓰면은 오히려 더 스트레스인 것 같아가지고 최대한 신경 안 쓰려 하고 최대한 안 만들려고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오늘 경기는 좀 어땠어요?
오늘 경기는 이제 앞에서 단식 두 개를 다 이겨줘가지고 좀 편안하게 뛴, 뛴 것도 있고 그냥 늘 하던 대로 했는데 뭐 잘 풀린 것 같습니다.
잘 안 되실 때 멘탈 관리 비법.
아, 어, 당연히 시합 때는 저희가 좀 밀리는 경우도 있고 또 컨디션 안 좋은 날도 있는데 그럴 땐 좀 더 평소보다 말을 많이 하면서 또 각자가 할 수 있는 플레이를 최선을 다해서 하다 보면은 점수도 따라잡히고 또 역전해서 이길 수 있는 경기도 많이 해봤기 때문에 경기 중에 소통이나 좀 말 같은 것도 많이 하고 서로 파트너가 안 됐을 때 좀 더 커버해주는 느낌으로 하는 것 같아요.
혹시 부산 놀러 오실 계획 있으십니까?
부산이요.
어, 저희 전국체전을 부산에서 해가지고 그때 갈 것 같은데 여행은 어,
어,
가면 맛있는 거 사주세요.
<laughs> 사드릴게요.
아, 그래요?
운동 같이 해주십니까?
한번 어, 네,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럼 연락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 마지막으로 그러면 한마디 팬분들께. <laughs>
어, 이제 여기 밀양에서 지금 국내 대회도 하고 있고 앞으로 국제 대회도 많이 참가할 예정인데 많은 응원 해주시면은 열심히 해가지고 좋은 성과 이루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지금 일단 국내 대회도 있고 앞으로 이제 국제 대회도 많이 있고 또 코리아 오픈도 있는데 많이 관심 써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좋은 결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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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말이 내려라.
어, 아, 서유림이요?
네.
아, 아, 진짜요?
유림 언니랑 같은 고등학교.
해, 해볼까?
뭐예요?
아, 친구예요? 아.
안녕하세요. 화성시청 배드민턴 구보은입니다.
배드민턴 어떻게 시작하시게 되셨습니까?
저는 부모님 권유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같이 했습니까?
아, 저희 우리 대학교 대학교 때, 네.
어. 아, 혹시 그러면 시합하실 때 좀 잘하기 위한 루틴이나 비법이 있습니까?
저는 아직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어, 그냥 최선을 다해요.
<laughs> 최선을 다하는 방법.
잘 안 될 때 어떻게 극복하세요?
잘 안 될 때, 어, 저 잘하는 사람한테 가서 저는 잘 못해서 제 마음을 생각하기보다 플레이, 어떻게 플레이해야 하는지 생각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럼 주눅 들면 어떡해요? 잘 안 돼서.
주변인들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응원 같은 걸로.
네, 응원을 더 준다던가 하는 거.
음. 엠비티아이가 뭐예요?
저 이엔에프제이입니다.
<laughs> 인데 안 믿기는 이입니다.
음, 현역은 언제까지?
네. 최대한 오래 하고 싶습니다.
오래요? 음, 그럼 나중에 지도도 할 계획이십니까?
네, 엘리트 코치하고 싶습니다.
지도를 하실 때 가장 뭔가 중요하게 전달하고 싶은 부분.
최선을 다하죠. <laughs> 열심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선수 생활하면서 힘든 점.
못하는 거, 실력이 부족하다고 생각되는 거.
아, 어. 어.
다이어트요. 다이어트.
<laughs>
마음껏 못 먹는 거.
굶어요? 아니면 닭가슴살 이런 거 먹어요?
저는 딱히 그러진 않습니다. 조절.
응. 네. 어.
최근에 살이 너무 많이 쪄서 밥을 너무 많이 먹어서
어. 어. 선발이 안 되고 이래서 속상할 때 어떻게 극복합니까?
열심히 하죠.
열심히 한다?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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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한다.
그냥 열심히 한다? 엔지. 엔지.
통편집 각 위를 바라 목표를 잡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나.
제 생각에.
음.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세요.
배드민턴 선수들 화이팅.
얼어 있어서 질문을 못하겠어, 어떡해.
제 친구는 다 이런 애들밖에 없어요.
아.
아이여서.
이인데도 이래?
음. <laughs> 아니, 귀여운데. <laughs>